음. 아, 신빠 튜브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들과 함께 전도를 또 떠나보려고 합니다. 예수님, 전도 대상자가 있다면 붙여주소서. 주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예, 아들이 지금 어디론가 가서 저 혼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들이 엄마 따라갔네요. 저기 저기 앉아 계신 분 한번 해볼까? 앉아 계신 분? 예, 아들이 나타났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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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한번 저기 인사드리고 깍듯이 인사드리면서 어, 행복지수 설문조사 한번. 주님 함께 해주셔서 저는 힘이 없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건 뭐야?
어, 저거 이제 손 좀 좀 놔주세요.
아부라 뭐야?
어, 손 좀 잠깐만 놔줘. 네.
왜?
응. 네. 안녕하세요. 혹 제 행복지수 설문조사 중인데 한 일 분 시간 괜찮으세요? 어, 제가 일 번부터 한번 그냥 이게 구두로 여쭤볼게요. 지금 학생이시죠?
네.
아, 그럼 학생으로 제가 호칭을 할게요. 학생은 현재의 삶에 대해 만족하시나요?
네.
이게 문항이 있거든요.
네.
일 번이 아주 만족, 만족, 보통, 불만족.
아, 한 이 번?
만족.
네.
그럼 삶의 만족도를 일에서 십 점으로 한다면 몇 점 정도라고?
팔 점?
칠에서 팔 점.
네. 마- 만족.
어, 높, 오, 되게 높으신 편이세요.
네. 높다.
이 정도. 제가 많이 다녔는데 되게 높으신 편.
아,
그럼 어떻게 하면 혹시 삶의 만족도가 십 점이 될 수 있을까요? 혹시 그 어떤 게 더 채워지면 십...
실험이 성공하면?
예?
실험이 성공하면?
아, 실험을 하시나 봐요?
아, 대학원생이에요.
아, 혹시 무슨 과세요?
시스템 생명공학과요.
생, 생명?
생명공학.
아, 생명공학과. 아, 그러시면 실험, 아, 실험하고 계시는 게 성공하면 십 점.
그렇죠.
아, 그렇군. 그 제가 이 교회 아시죠?
아, 네.
예, 교, 교회에서 이게 설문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혹시나 종교 있으세요, 혹시?
아, 저희 집안인데 저는 안, 안, 네.
아, 없으세요? 그러면 일단 질문만 드려볼게요.
네.
만약 하나님이 살, 학생의 삶에 함께 한다면 삶의 만족도가 달라질까요, 혹시?
아, 그건 잘, 그건 잘 모르겠어요.
신이 함께 한, 아, 그, 그건 잘 모르겠고.
네.
그럼 종교는 현재 무교.
네.
이게 오 번 질문이거든요. 무교고. 그렇다면 종교가 학생의 삶의 만족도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나요? 아주 많이요? 많이요? 별, 전혀.
아니요, 안 미친다고 생각해요. 네.
전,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사람은 누구나 죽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죽었을 때 만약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가정한다면 혹시 천국에 갈 수 있다는 확신이 있으실까요, 혹시?
음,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 그건 그러면 어디로 갈진 잘 모르겠다.
그건 잘 모르겠어요.
만약 있다고 해도.
네.
근데 지옥은 이제 저는 이제 저는 신학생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 여기 정통 여기 교회기도 하고 저는 이제 여기 언제고 한번 다니셨으면 하는 소망이 있긴 한데 사실 제 예수님 체험이 많거든요.
아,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원래 철학을 좋아했고 실존주의 철학에 빠졌었고 니체라던가.
음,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가장 큰 감사함은 다니면서 저는 이제 살아계신 걸 많이 체험을 했지만 이제 예수님 뭐 음성이나 많은 체험이 있었어요.
네.
저희 암도 낳고 가장 큰 소망은 제 아들도 이제 있긴 한데 저희 이제 죽었을 때 영원히 산다는 걸 저희 믿잖아요.
아,
혹시 아실 수 있지만 그때 영원히 얘를 만날 수 있다는 게 저에게 큰 소망이거든요.
으아, 간대네. 안되기.
근데 보통은 실존주의 철학도 그렇고 대부분 요즘에 그 사람들은 자자 실 자자 아유 장난 그만하고 좀 실존 철학도 그렇고 대부분 사람 이제 먼지처럼 돼서 사라진다 그렇게 생각.
안되기. 간주가 어디에요? 간주가 어디에요? 간주가 어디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 전하는 그 소망이 있고요. 그리고 또 복음 혹시 들어보신 적 있어요? 예수님 복음?
아, 네.
예, 그 우리 죄를 대신해서 사람 모두 죄가 있고 그 예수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못 박혔고
몰라, 아빠.
네.
몰라.
그것을 믿으면은 이제 천국 백성이 된다.
야, 여보, 거기 불난, 거기 불나는 게 있어요.
그 개념이에요. 우리 죄값을 다 치렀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게 복음의 핵심인데 저, 저는 이제 제, <laughs> 제가 그 죄를 없애보려고 많이 노력했어요.
여보, 거기 불나는 게 있어요. 거기 불나는 게 있어.
네.
원래 가톨릭 신자였고 이제 신부님 하려다 예수님 만나고 제가 이제 개신교로
불난.
아, 성당 다니시다가, 아, 왜 바꾸신 거예요?
갔거든요. 네, 저 오래됐어요. 근데 저도 깜짝 예수님 바꾸라고 해서요. 이게 뭐 안 믿기실 수 있는데 전 제가 미쳤나 했어요.
아, 아,
근데 엄마랑 예수님을 동시에 받고 이런 사람들이 곳곳에 되게 많아요. 기독교 역사에 되게 많았었고 그 저 그때 이제 기도 응답이라고 하는데 기도하는 게 그냥 다 빵빵 터졌어요. 저희 장모님 최근에 이제 폐암 사라지고 저도 췌장에 무릎 사라지고 그냥 우리가 생각했을 때 진짜로 신이 만약 있다고 하면 뭐 이렇게 소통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진짜로 있다면.
그렇죠.
근데 보통은 이제 소통이 없고 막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 카톨릭 다닐 때는 그냥 성경은 그냥 소설책인가 보다 이랬어요.
음,
저는 실제로 약간 다큐멘터리 같은 거 좋아하는 사람이고 말씀드렸지만 실존주의 철학에 완전 빠져 있었고 니체라도 지금 니체가 이제 완전 거짓되다고 전 고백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 실제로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사르트르, 니체, 쇼펜하우어 다 미쳐서 죽었어요. 왜냐하면 죽을 때 되니까 내가 먼지처럼 사라진다 생각하면은 진짜 이게 두려움이 몰려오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학생도 누군가 지금 뭐 사랑하는 누군가 짝이 있을 수도 있고 부모님 있잖아요.
네.
전 부모님도 이제 아직은 돌아가시지 않았는데 돌아가시면 진짜 슬플 것 같아요. 근데 전 솔직히 기절할 것도 같아요. 제 마음이 약해서. <laughs> 근데 제 소망이 있는 건 우리는 영원한 곳에서 만난다.
음, 음,
그, 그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전 추천드리고 진짜 살아계시거든요. 제가 봤기 때문에 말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여기, 여기 교회 건강해요.
음,
그래서 저는 사실 여기 다니진 않지만 저 이제 온누리 교회라는 좀 커다란 데 다니거든요.
네.
근데 정통 교회고 저희도 정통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인생이 힘드실 때 저도 <laughs> 힘들 때 만났어요. 사실 제가 예전에 많이 힘들 때 근데 힘든 일이 없으면 좋지만 살다 보면 생기거든요.
아, 근데 이게, 아, 이게 말하기 좀 죄송스러운데, 저희 집안이 이제 어, 아버지는 천주교를 다니시고 어머니도 천주교신데 이제 할머니가 교회를 다니세요.
지, 지금 그럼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그 기독교가 맞나요?
네네.
기독교를 다니시는데 이게 이모들도 사촌 이모들도 이제 다 교회를 다니시는데 뭐 말로는 이제 좋다, 와 너무 좋다, 하느님 만나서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 어 솔직히 이게 성당을 그러니까 기독교를 믿든 천주교를 믿든 어찌됐든 간에 동일한 하나님을 믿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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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가 좀, 음, 음,
저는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를 일단은 그렇죠. 네. 일단.
깊이 알지를 못하니까.
네.
근데 그렇게 믿지를 못하는데 이제 천주교를 다니는 저희 아버지랑 어머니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막 엄청나게 좋은 삶을 살고 있다고는 객관적으로 얘기를 못 하겠어요.
음,
그래서 동일하게 믿는 하나님인데 종교의 차이 때문에 이러한 결과 차이가 난다라면 저는 솔직히 좀 못 믿겠다라는 결론을 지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음. 아, 아, 그, 그게 복음이 사실, 제- 전 천주교를 오래 다녔어요.
네. 네.
제가 견진도 하고, 그 문화를 진짜 많이 알아요. 이제 신부님 사제가 되려고 했었고, 이제 예수님 환상적으로 찾아오셨고, 여러 응답 많았는데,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 제가 죄를, 죄, 죄의식이 컸어요. 그게 뭐냐면 죄를 뭐 제가 큰 죄를 진 건 아닌데, 죄를 없애고 싶었는데, 저는 사실 기부도 정말 많이 했어요. 제가 회사 다니면서 뭐 보너스 들어오면, 전 특히 청소년들 혼자 고아들 되 가여워서, 그러다 이제 전액 막 뿌리고 이런 것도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선한 일 많이 해보고 선한 생각도 많이 하고 하는데 그 선한 행동한 다음 날도 바로 죄를 짓는 게 인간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마음속으로도 누군가를 정죄하고 음행의 죄도 있고 시기, 질투, 그리고 나의 그 뭐 교만 되게 많아요. 뭐 근데 그거를 하나라도 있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 이게 바이블의 개념이거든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마르틴 루터 종교개혁자하고 비슷한 길을 사실 걸었는데 감히 말하긴 그렇지만 죄를 없애려고 그 수도사들 보면 막 송곳으로 찌르면서 백일 수행하고 막 이런 것도 해봤어요.
음,
그래도 안 없어져요.
음,
근데 복음이 이제 나중에 예수님 만나고 열린 거예요.
음,
사실 천주교에는 그 복음이 없어요. 굿뉴스라고는 하는데 뭐냐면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그 죄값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음,
그래서 우리 죄를 앞으로의 우리 죄까지 다 없애셔, 다 없애셔서 그걸 여- 한자 개념으로 이신칭이라고 하는데 믿음으로써 의로, 의롭다 칭해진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 죄를 없앤 걸 믿음으로써 우리 죄가 없어졌다는 걸 이제 믿고서 의로운 사람으로 칭해져서 천국으로 바로 백성으로 허, 허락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개신교에서 믿으면 천국입니다 그 말 많이 하잖아요. 예수 천국, 불신지옥 막 이런 피켓 있잖아요.
아,
그게 뭐냐면 사실 기계적인 건 절대 아니에요. 이게 되게 길어지는데 예수님이 나를 그렇게까지 살렸다는 거를 내가 진정으로 믿으면 진짜 선해지는 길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런 이제 개념인데 사실 카톨릭에는 그게 없어요.
음,
원죄를 없앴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선행하지 않으면 내 죄는 남아있어서 너 지옥 갈 수도 있고 연옥이란 개념도 있고 혹시 들어보실 수 있는데 그 천국 갈 수도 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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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느낌인지 이해했어.
그래서 불교랑 비슷해요. 자기 공덕으로 가는 거예요.
아,
근데 사실 종교 카테고리에 사실 개신교 그리스도교는 있다고 보질 않는데 사실 모든 신학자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왜냐하면 실제이기 때문에. 종교는 우리가 선택해서 쇼핑하듯이 할 수 있잖아요. 내가 마음에 들면 불교 가고 하고. 근데 진짜 이분만이 살아있다는 거를 좀 많이 겪었었고 그게 좀 개념이 다른 거예요. 그리고 약간 그분들의 모습을 보면 사실 개신교뿐만 아니고 천주교도 그렇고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분은 밝게 살기도 하고 어둡게 살기도 하고. 근데 요게 세상에서의 이제 관점으로 봤을 때는 요게 어, 저, 저 다녀도 별론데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핵심 개념이 뭐냐면 이 땅에서 뭐 잘 되고 요런 것도 물론 하나님이 주지만 진짜 핵심은 천국이에요. 천국, 영생. 왜냐면 저희 여기서 살다 장모님도 최근에 폐암이 났지만 지금 칠십 세세요. 그렇게 살아나도 결국 죽어요. 사람은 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결국 흙으로 가요. 학생도 그렇고. 근데 여기서 아무리 이재용 뭐 이, 어, 이건희처럼 살아도 결국 나무 토막처럼 돼서 죽는 게 인생이고 내가 노숙자처럼 거지처럼 이름 없이 살다가도 죽는 게 인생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땅에서가 전부인 줄 알고 진짜 고군분투하거든요. 이 땅의 인생도 물론 녹록치 않죠. 꽤 길고. 그렇지만은 진짜 영원 생명이 있다고 만약 가정한다면 여기서 백 년이든 사십 년이든 삼십 년이든 별로 중요치 않아요. 그래서 기적을 보여주실 때 그 이유는 하나님이 바이블에서 일관된 목적이 있는데 내가 하나님이고 진짜 살아있다는 거 알려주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실존주의 철학에 빠져있으면 많이 실망한 게 뭐냐면 요즘에 유행하는 철학사조와 실존주의에 많이 연결돼 있거든요. 나 뭐든지 할 수 있다.
음,
너가 믿어라. 믿으면 이루어진다. 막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자기개발서. 근데 사람은 정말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실, 실제로 정말 보잖아요. 내가 태어난 날을 아무도 정한 적이 없어요. 내가 남, 남자로 태어날지 여자로 태어날지도 정한 적이 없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제 제한적인 걸 깨닫는 사람들이 크리스천이고요. 그리고 그 창조주가 우리 보진 않았지만은 우리 창조한 자가 있다. 근데 진화론이 지금 많이 퍼져 있잖아요. 그게 과학의 하나의 이제 정통 과학처럼. 그렇지만 그 탄소연대 측정법이라든가 이런 게 오류가 있다는 거를 밝혀낸 이제 뭐 하버드 출신의 크리스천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걸 창조과학이라고 하는데 처음에 보면은 이게 뭔, 뭔 개소리야 이럴 수 있어요. <laughs> 처음에 창조과학 접했을 때 막 이상하게 보였거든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모르는 진실이 있더라. 그래서 한번 뭐 사실 어려워요. 근데 저기 <laughs> 한번 뭐 힘든 일이 그렇다고 있으라고 할 수는 없는 건데 한번 뭐 기회 될 때 가시면 좋고 만난 거 인연인데 짧게 한 삼십 초만 기도 좀 하고 헤어져도 될까요?
그,
네. 혹시 성함만 좀 알 수 있을까요? 저희 이름 이 은자, 해자, 이은, 혹시 나이까지만?
저 이, 이은혜요. 은혜요. 네. 저 몇 살이지? 구십구 년생이에요.
아, 구십구 년생. 저희, 아니, 왜냐하면 이제 중보기도라고 이렇게 이름을 부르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막 기도하는 게 있어요.
네. 아, 맞아요.
이게, 예, 예, 맞아요.
저희 이모가 그거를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신분을 밝혀서 온누리교회라고 이제 씨지엔 티비 유명한 그 채널도 있어요. 씨티에스처럼 그 티비 틀면 나오는 큰 정통교회고요. 제가 다녔는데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 귀한 영혼 이은혜 자매, 자매라고 부르겠습니다. 이하, 이은혜 자매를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정확히 체험한 적이 없고 만난 적은 없지만 언젠가 성경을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마음 열려서 읽게 되고 또 예수님을 만나는 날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펼쳐지는 그 삶에 현재 만족도가 칠, 팔 점으로 높은데 나머지 이 점도 예수님께서 꼭 채워주시고, 그리고 앞으로 혹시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꼭 주님께서 기억하셔서 함께해 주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예, 대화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힘내시고, 저는 담배를 정말 좋아했거든요.
네.
전 말보로 레드를 폈었어요, 예전에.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당연히 안 피는데 건강에도 안 좋으니까 언젠가 끊으시는 기회가 오시길.
아, 네. 졸업하면 끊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 실험 잘 되기도 기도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덕분에 잘 전도가 끝났습니다.
그랬긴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아들. 다, 다음에도 전도합니까? 응?
그거 하나 사줘.
네, 알았어요. 뭘 사줘요?
가래끼니.
네, 알았어요. 알았어요.